왜 터닝 포인트를 만든 책 또는 사람 아니면 사건, 뭐 경험도 괜찮고요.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사람으로 치면 총각네 야채가게 대표님을, 네.
아, 이영석 대표님. 예.
저랑 라이프 스타일이 저는 할 수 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사시는 분이시거든요.
음,
근데 저한테 그거를 어떻게 보면 미션으로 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반강제적으로 시키시기도 했고, 그러니까 저는 이전에 저의 삶으로는 저도 나름 막 여기저기 배우면서 투자도 많이 하고 말이 안 되는 일을 많이 했지만은 그분이 할 때는 어떻게 보면 쉬운 일들이었어요, 생각해보면.
음,
근데 이영수 대표님이 저한테 주셨던 미션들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미션들이 많이 있었어요. 기존에 게을렀던 제가 저라면 할 수 없는 그런
음,
미션을 주셨고, 저는 일단은 믿고 그걸 한번 달성해보자, 그리고 끝까지 한번 버텨보자라는 그런 게 좀 있었어요.
음, 음,
많은 분들에게 미션을 주셨죠, 이영수 대표님이. 오랫동안 버티신 분도 계시고 빨리 떨어져 나가신 분도 계시고, 저는 일단은 되든 안 되든 끝까지 한번 이 미션에 맞춰가지고 한번 버텨보자라는 그런 건 있었어요.
음, 음,
제가 할 수 있는 거는, 승부를 걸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었어요. 그냥 끝까지 살아남는 것. 그 미션을 받으면서.
음,
근데 그 과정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마케팅적으로 성장을 하거나 아니면 인맥적으로 성장하는 게 굉장히 많이 있었죠.
음,
지금 마케팅 채널이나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이영수 대표님이 주신 미션 때문에 지금 굉장히 크게 몇만 명 이렇게 팬수를 거느리는 그런 채널이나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었던 것도 너무 말이 안 되는 미션을 많이 주시니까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뭔가 필요했어요.
음,
그래서 그걸 위해서 또 배운 거죠. 그리고 결과물을 만들고, 그리고 지금은 그걸로 미션에 계속 손쉽게 어떻게 보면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.
음, 음, 음,
그것들로. 그러니까 저는 이 이영수 대표님이 저를 한 10년은 좀 땡겨주신 것 같아요.
음,
말도 안 되는 미션. 그리고 저랑 지금 같이 버터플라이 그거를 설립할 때 도와주셨던 최규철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말이 안 되는 미션을 저한테 시키셨죠.
음,
매주 사업 아이디어를 10페이지씩 이렇게 만들어라는 그런 미션을.
음,
이게 가능할까? 근데 가능하다라고 일단 믿고,
음, 음,
거의 한 65주? 빠짐없이 제가 거의 1년에 한 30일 이상은 해외에 있거든요.
예.
그런데 그때도 한 번도 빠짐없이 그 일들을 해냈죠. 저한테는 이제 예외는 없는 거죠. 무조건 가능한 일이 된 거예요. 이거는 매주 전 세계를 찾아서 이렇게 많이 매주 꾸준히 한 번도 빠짐없이 한 사람을 찾으면 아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들어요. 사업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만들어낸 사람이. 저는 이게 시간이 좀 더 지나고 나면 저의 제일 큰 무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어떤 미션인지 궁금하네요. <laughs> 그거는 비공식적인 미션이죠.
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